1992년의 어느 여름밤, 남동생의 장난감 배를 찾아주려는 소녀 조심조심 물가로 다가가서 빠진 장난감을 건지려는데, 누군가 물 밖에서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가까스로 헤엄쳐 나왔지만 손에 닿을 듯한 거리, 이대로 빨려 들어가고 맙니다. 지금 이사할 집을 보고 다니는 한 가족, 망설이는 커플에게 얼른 다가가는 중개인 남편의 부상 회복에 이 집이 딱이라고 부추깁니다. You can't put a price on peace of mind. 남편 레이는 전직 메이저리그 3루수 선수 질병으로 인해 은퇴한 상태죠 축구장만한 수영장이 딸린 집 There's a pool. <laughs> 부인 이브에겐 내키지 않습니다 Before we get too nostalgic. 물에 빠진 야구공을 발견하고 건지려 하지만 <laughs> 중심을 잃어 물에 빠지게 됩니다 물속에서 누군가 끌어당긴 듯한 상황이었습니다. 격렬한 운동은 피하라며 수영을 권하는 의사 아내를 설득해 수영장 h 있는 그 집을 장만하려는 레이 선수 생활, 잦은 이사에 지쳤던 이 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드디어 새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고 집 수리에 분주합니다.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에서도 일하게 되죠. 기독인 수영 모임에 초대받은 딸 있지. 새 남자 친구를 찾은 듯합니다. 이제 가족 모두 수영장을 손보고 있는데 알수 없는 물체에 의해 부상을 당하는 레이 검붉은 oh, 액체가 뿜어져 나오고, 전문 용역에 수영장 보수를 맡기게 됩니다. Boogie, 개조된 수영장에서 만끽하는 패밀리 타임 레이와 이브의 관계도 더욱 가까워집니다. You know right? so 이사 침을 정리하던 레이가 발견한 것은 오래된 가족 영상. 이부는 지출 관리에 바쁘죠. 그리고 잠시 야간 수영을 즐깁니다. 그런데 물을 무서워하는 애완 고양이. 평소 수영에 자신 있었던 이부. 남편이 갑자기 나타난 줄 알았지만. 사실 아무도 없었습니다. 뭔가 이상함을 감지한 이부. 이 집의 고양이 역시 같은 생각이죠. 밤사이 사라져 버린 고양이. 그리고 레이의 다친 손이 거짓말처럼 나아버렸습니다. 눈에 띄게 건강해진 레이. 아들 엘리와 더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이제 틈만 나면 야간 수영을 즐기는 레이 건강검진에도 합격점을 받게 됩니다 I've never seen such a dramatic improvement in such a short time 그냥 수영만 했을 뿐인데 마법처럼 효능이 있었습니다 Twice a day? We have a pool 이제 완전히 체력을 회복한 레이 Can you d a s e for coins with me? You gotta promise me 깊은 곳에 들어가지 않는 조건으로 동전 줍기를 하는 엘리 아빠를 기다리다 먼저 물에 들어가고 아빠의 장난으로 생각했지만 아무도 없었죠 떨어지는 동전을 따라 밑바닥까지 가게 되는데 이번엔 누나가 부르는 듯한 소리 몰래 누나를 놀래키려 하지만 또 다시 엘리를 부르는 여자 목소리. To... 장난감 인형을 집으려 하다가 hey, 그 무엇인가에 기겁하게 됩니다. 아들의 사회성 부족을 탓하고 싶은 레이. Maybe he's he any real yet. Just time. 지인들을 불러 수영장 파티를 하자고 제안하는 이브. Yes, you know. 엄마로서는 아들 엘리가 가장 마음에 걸리죠. 비밀 사인을 엄마와만 공유합니다. 레이 또한 아들의 야구 시합에 초청되고 엘리를 격려하느라 바쁜 이브입니다. 나쁘지 않은 엘리의 타율. 이번엔 레이가 타자로 시범을 보이는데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답게 통쾌한 한 방을 날립니다. 은퇴 선수가 쳤다고 하기엔 믿기지 않는 홈런. 모두들 환호하는 가운데 뭔가 속연찮은 게 있습니다. <목소리> 오늘 밤 남매만 남겨두고 부부는 외출하죠. We'll 엄마 몰래 남자친구를 데려오는 m 지 마르코 v e r in a minute. It's n o 다 a big deal. If you 고물속 t 서 갑자기 나타난 무언가에 의해 e 바닥까지 끌려갈 뻔하지만 가까스로 벗어납니다. 듣고 보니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부모에게 들 m 기전 a y b e 는남자 got stuck in a p 죠 o